레드카드를 받자 심판의 뺨을 때립니다. 폭력을 쓴 사람, 옐로카드에 거칠게 항의하다 레드카드를 받자 심판의 뺨을 때립니다. 폭력을 쓴 사람, 중국 이 부 리그 랴오닝 선양의 감독인데요. 얼마나 격분했는지 실랑이 끝에 쓰러져 실려 나갔습니다. 심판 폭행이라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진 건 이 장면 때문입니다. 상대팀 슈팅을 막아낸 수비수는 등에 맞았다고 주장을 했는데요. 심판은 핸드볼 파울로 보고 프리킥을 선언했습니다. 아무리 그래도 폭력은 안 되죠?
케이알 탐색 건너뛰기 일. 팔 초 후 다음. 저건 팔에 맞은 게 맞습니다. 저 각도에서 등에 맞았으면 공이 위로 튀어 올라야 되는데 바로 아래로 바운드 되는 건 등에 맞고 나올 수가 없죠. 감독도 그걸 알고 강하게 항의했었으나 사다구 날린 건 명백히 잘못이지만 오란데 옐로카드에 바로 레드카드까지 꼽아버리니까 빡칠만하네. 답글 골뱅이 유저아웃 오에프비 일 엠아어 구오 서십사 분 전. 소임축구의 진수를 감독이 몸소 보여주는구만. 이런 감독이 있으니 파이팅 넘치는 선수들이 있겠지. 답글 골뱅이 유저무 오아이엘 팔 비더블유 육 제이 서십사 분 전. 역시 부끄러움을 모르는 민족. 답글 골뱅이 캔저민드 삼십오 분 전. 중국이겠네? 하고 열어보니 역시 중국이네. 답글 골뱅이 육백육십육 디 사이 삼십오 분 전. 중국에선 맞은 심판이 잘못한 거 임무공이 딸리면 맞아야지. 답글 골뱅이 유저 비케이 칠 엔아이 칠 케이엔 일 케이 서십칠 분 전. 괜찮아 우리는 발로. 저기나 여기나 별반 차이 없구만 기대. 일. 답글 골뱅이 유저 피비 이 제이엠 팔 지 일 리터 서십칠 분 전. 오늘도 중국이 중국짓 했다. 일. 답글 골뱅이 유저 피에프오엘티 구사이 육 톤 서십팔 분 전. 꽃이다고 해야 하나 심판갑질. 일. 답글 골뱅이 유저 에스제이 오지아어 이 디더블유 육 아이 서십구 분 전. 이게 쿵푸지 키읔. 답글 골뱅이 유저 씨엘 사 디케이 삼 비오 칠 씨 사십 분 전. 답글 골뱅이 유저 알에이치 삼 피에프 일 십일 사 큐 사십 분 전. 답글 골뱅이 비케이씨오 삼 에스케이 사십 분 전. 가끔은 내가 약일 때도 있긴 함. 이백. 답글 중국에서 폭행이란 기본 전제로 깔고 가는 거임. 칼 안 들었다는 게 다행일지도? 일. 답글. 골뱅이 유저 큐에이치 일 비디 이 유케이 육 리터. 사십사 분 전. 여기서 이 댓글 욕하겠지만 갑자기 생각나서 건이 애민 줄 얼마나 억울 했으면 쇼하느라 딸과 애미가 욕보는 중. 답글. 골뱅이 양드지. 사십사 분 전. 코미디가 따로 없네. 답글. 골뱅이 에이던바. 사십사 분 전. 문화적 특징을 살려서 새로운 컨셉으로 소림축구 경기를 정식으로 해보는 게 어떨지 전 세계가 주목할 듯. 답글. 골뱅이 유저 씨 팔 비아어 오 아이큐 팔 비. 사십육 분 전. 맞을 때도 중국인스럽게 맞음. 일. 답글. 골뱅이 유저 피아어 칠칠구 제이엠 일 톤. 사십육 분 전. 새로운 장르? 답글. 골뱅이 육십에이웨거. 사십육 분 전. 중국 수준. 답글. 골뱅이 유저 엠엑스 사 칸델라 이 기가와트 오유. 사십팔 분 전. 대륙다운 모습에 박수를 드립니다. 답글. 골뱅이 유저 제이씨 육 온스 사 바이 일 톤. 오십오 분 전. 시원하게 때리네. 답글. 골뱅이 갬 육천육백사십육. 오십오 분 전. 중국 몇 부까지 있으려나 오 부까지 있는 거 아니냐? 일. 답글. 골뱅이 유저 에프디 육 티지 구 제이지 팔 브이. 오십육 분 전. 왜 민주당 빠는지 알겠다. 답글. 골뱅이 유저 지아이 팔 엔에이치 삼 피엔오제트. 오십칠 분 전. 키키키키키키키키 웃긴 놈들 많어. 답글. 골뱅이 유저 에프엠 팔 도 육 파이 이에프. 오십칠 분 전. 중국식 막무가내. 답글. 골뱅이 조조조조 오천이백이십칠. 오십칠 분 전. 죽방이 아닌 게 천만다행인 줄 알아라. 답글. 골뱅이 유저 더블유지 오아유 일 지지 일 알. 오십구 분 전. 역시 중국 했네. 일. 답글. 골뱅이 유저 비 구 비씨 오엘디이큐. 한 시간 전. 감독이 천수열의 장법을 제대로 배웠네 대성했어. 답글. 골뱅이 디에스피 육천팔십구. 한 시간 전.
역시나 중국 대국이라고 하기엔 사람들의 생각이 좁쌀만하고 그래서 소국이라고 하기엔 국토가 너무 커서 중국이라고 부른다는. 답글. 골뱅이 유저 엑스엔 팔 와이더블유 사 알엘 일오 한 시간 전. 중고. 답글. 골뱅이 오니스 팔천팔백팔십일 한 시간 전 수정됨. 위대한 중국 문화 우감이 감독을 퇴장시켜. 답글. 골뱅이 유저 비아어 육 에이치티 일 제이엑스 팔오 한 시간 전. 후속 보도가 궁금하다. 답글. 골뱅이 영오씨 한 시간 전. 중국은 모든 구성원이 신림역 칼부림남이라 생각하면 됨. 답글. 골뱅이 힐 이천칠백일 한 시간 전. 퇴장 아닌 거에 감사해야 할 것 같은데. 답글. 골뱅이 큐엘에스더블유엘에프 한 시간 전. 시원하게 때려버리네. 답글. 골뱅이 유저치지 일이큐 이호일톤 한 시간 전. 역시 중국 시사대기. 답글. 골뱅이 유저 지에스 육 타이 팔 피지 이엔 한 시간 전. 대중국님에게 소중국인 조선 배우자 이런 거 좀 맨날 휘둘리지 말고. 답글. 골뱅이 크트파업 삼천구백오십 한 시간 전. 중국 심판은 맞아야지 한국 심판도 맞을 놈 많지. 일. 답글. 골뱅이 유저오이 사 엑스지 이 푸 일 그램 한 시간 전 수정됨. 역시 중국 축구는 미래가 밝아 심판이든 선수든. 답글. 골뱅이 소켓셀 이천팔 한 시간 전. 자세히 보기. 답글. 골뱅이 유저 비큐 구 이지 오디에스 칠 제이 한 시간 전. 감독이 심판 싸다구 날리는 건 처음 본다. 답글. 골뱅이 자이용앤손 한 시간 전. 중국 축구 응원합니다. 계속 그렇게. 답글. 골뱅이 유저 더블유에스 칠 알엑스 칠 큐에이치 삼 피 한 시간 전. 대단하다 진짜. 답글. 골뱅이 유저 이 오지엘 육 유비이 한 시간 전. 중국 축구는 축구로 치지 말자. 답글. 골뱅이 유저 비큐 구 비비 팔 엘지 오 제이 한 시간 전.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차이나. 답글. 골뱅이 유저 아이 팔 엑스케이 오 파운드 육 톤 한 시간 전. 수준. 답글. 골뱅이 검체 한 시간 전.
어, 아직 중국 따라가려면 멀었구나. 답글. 골뱅이 유저 지아이 일 에스지 이미 삼 디. 한 시간 전. 심판 토라이. 답글. 골뱅이 유저 지아이 일 에스지 이미 삼 디. 한 시간 전. 심판이 나쁜 놈이네. 답글. 골뱅이 유적의 육 제이엘 삼 파이 육 큐. 한 시간 전. 소림축구. 답글. 골뱅이 유저. 역시나 중국이었다. 답글. 골뱅이 유저 에스피 일 엘더블유 삼 스테라디안 육 그램.